똥땡이야! 안녕하세요. 고앵이티비의 집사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. 이게 무엇이냐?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무엇이냐? 짜라란. 찻. 오, 뭐야? 짜잔. 보이시나요? 앵무새 발목링이에요. 이 링을 이제 어, 초점이 안 맞는다. 초점이 안 맞는다. 자, 이렇게 이름하고 이름하고 이렇게 번호를 넣, 넣어서 각인이 된 링입니다. 링고한테 작아 보이는데 이거 이거 밍고 건데, 잠깐만. 어, 애들한테 안 맞겠다. 맞으려나 모르겠네. 이렇게 왔는데 분명 거기에 써있을 때는 십이 호하고 십이 호가 아마존하고 코카투한테 쓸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사이즈가 많이 작아 보이네요. 이게 지금 링고한테 착용을 해볼 건데 사이즈가 딱 봐도 안 맞을 것 같아요. 링고 발이 생각보다 두껍거든요. 그리고 코카투 중에서도 가장 큰 편이고요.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공간이 부족해요. 십이 호는 일단은 못 달 것 같고, 십이 호는 일단 실패. 그럼 밍고, 다음 밍고. 밍고를 한번 달아보는데 밍고도 작아 보이는데 이거 십오 호라 그러는데. 밍고. 밍고도 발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, 아이 가만히 있어. 오른쪽, 왼쪽, 왼쪽 발이잖아.
아니, 발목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? 링고가 발목이 더 얇은 것 같아. 기다려봐, 밍고야. 이거 한번 십이 호 한번 차보자. 아봐, 한 번만 차보게, 차보게. 이게 밍고한테 맞네. 다행히도 십삼 호가 밍고한테 맞고, 링고는 아씨, 이거 또 애매하네. 링고야, 잠깐만. 안 돌아가, 안 돌아가. 안 맞아. 안 맞아. 이거 발목 다쳐. 에이, 이렇게 또 실패를 하는구나. 전화를 해봐야 되겠네. 네, 이렇게 지금 방금 통화를 했는데 십오 하나를 더 보내주신다고 하시네요. 사장님이 좋으셔가지고 다행이네요. 아우, 큰일 날 뻔했어요. 밍고가 자꾸 사고치고 돌아다니는데 빠르게 이거 채우고 밍고도 어, 운동 나갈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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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이거 채워야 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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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이거 찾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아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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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빠, 아빠한테 혼나요. 아빠한테 혼나요. 혼난다고 했어요. 빠지나 안 빠지나 확인하고. 음, 안녕하세요. 오케이. 짜자잔. 이렇게 밍고 발목링이 해결이 되었습니다. 밍고야, 발찌 자랑 좀 해줘. 이제 여기다가 여기 고리가 하나 더 있어요. 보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앞으로 위험하지 않게 체결을 할 거예요. 어떻게 할 거냐? 전에는 발목링 그냥 발목링하고 발목 사이에다 그냥 체결을 했었는데, 이렇게 체결을 하시면은 보이시나요? 옆쪽에다가 채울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. 어, 잘 보인다. 이렇게 채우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빙고도 우리 빙고도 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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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, 아이고, 시원해, 아이고, 시원해. 이렇게 십이 호가 빙고도 사이즈가 커서 맞을지 모르겠어요. 웬만해서 맞는데, 응, 빙고는 딱 맞는다.
빙고는 처음 보실 거예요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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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빙고도 이렇게 체결을 했습니다. 아직 널널하죠? 이렇게 잘 돌아가죠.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하고 채우셔야 돼요. 그냥 무작정 넣으시면은 아이들 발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빙고도 이렇게 체결을 했습니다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그렇게 좋아, 그렇게 좋아, 그렇게 파고드는 게 그렇게 좋아. 이렇게 링고 빼고 또 발목링을 체결을 완료를 했습니다. 당분간 이렇게 발목링을 이제 불편해 할 거예요. 근데 금방 적응하니까. 자, 이렇게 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렸고, 체결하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. 여기 남아있는 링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쪼맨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볼록 튀어나오는 게 보이시죠? 요거를 이렇게 해서 펜치로 똑 눌러주시면은 체결이 돼요. 한번 체결을 하고 난 후에는 풀르기가 어렵기 때문에 신중하게 어, 아이 발목 사이즈가 잘 맞는지 확인한 후에 체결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아이들 운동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링고 링이 다시 왔습니다. 영상은 하나겠지만 링, 링고는 왼발잡이입니다. 왼발잡이니까 오른발에다가 걸어줄 거예요. 음. 이거 해야 돼, 이거 해야 돼. 이거 해야지 아빠 안 잃어버려. 됐다. 아프다고 했지, 아프다고 했지, 아빠 아프다고 했지. 아빠 이거 봐, 까졌네, 까졌네, 여기에. 어, 까졌잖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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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? 뭐야, 안 보여? 어, 까졌어, 안 까졌어? 자, 이렇게 링고도 체결을 했습니다. 자, 끝. 뭐라고 쫑알쫑알거려.